여자가 남자를 바꾼다. 보통.
아, 그치. 그죠. 그런 거지.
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.
어.
진짜.
아니, 맞는 건 아니지, 그게. <laughs> 그거 맞는 건 아니.
<laughs>
반대의 입장도 엄청 많아요, 사실.
아, 반대 입장도 남자가 여자를 만든다.
어. 그쵸. 엄청 많아요.
그런 경우 왜 주위에 못 봤지? <laughs> 하긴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.
그러니까 이제 끼리끼리 만나는 거죠.
아, 끼리끼리.
<laughs> 어? 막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? 저는 운이 좋아서 지금 와이프 만났는데 여러분들도 운이 좋다면 그런 사람 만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. 잘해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냐 하면 그건 100% 맞아요. 솔직하게 잘해주는 사람이 나한테 좋은 사람은 맞는데 결혼하고 나서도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해요.
결혼하면 바뀌나요?
저는 완전히 바뀌었는데. <laughs>
<laughs> 아직 안 해봐가지고.
저는 결혼 전에는 내 것 같은 타인 거?
<laughs>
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 저의 자존감이 높아졌던 이유 중에 하나가 와이프와 어디 가거나 집에 제가 있거나 했을 때 저의 자존감 up 시켜줬던 것 같아요. 바가지도 겁나 걸렸어요.
다 들려요.
바가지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
노비가 될 수 있었다.
그렇게 될 수 있었던 건 일단 카리스마가 있어.
야, 카리스마.
<laughs> 카리스마가 있고 그동안에 내가 또 지은 죄도 있고 사업에 실패하고 뭐 망가지고 그럴 때 사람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옆에서 지켜주고 그런 의리?
<laughs> 이거 제 방송인데 되게 오늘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.
다 자를 거잖아 지금.
아유, 모르죠.
<laughs>
그때 가서 하는 거니까.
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자친구 고민을 하시잖아요. 여자친구를 고민하실 때 뭐 좀 깨고 만났으면 좋겠다.
깨고. 네. 아, 깨고.
예, 깨고.
일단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만나고 본다.
<laughs> 예, 그래요.
<laughs>
그 여자친구 잘 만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성공으로 가는 길이겠죠.
여자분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겠죠. 좋은 남자를 만나는 게 또.
근데 대부분 제 주변에서 보면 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아 이건 진짜 편집해야 돼요. 근데 <laughs> 편집해야 되는데 저는 안 사람 만나서 인간된 편이거든요. 사람 무시라는 인간, 약간 막대먹은 인간에서 진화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좀 몇 명 있어요. 예.
여자가 남자를 바꾼다. 보통.
아, 그치. 그죠. 그런 거지.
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.
어.
진짜.
아니, 맞는 건 아니지, 그게. <laughs> 그거 맞는 건 아니.
<laughs>
반대의 입장도 엄청 많아요, 사실.
아, 반대 입장도 남자가 여자를 만든다.
어. 그쵸. 엄청 많아요.
그런 경우 왜 주위에 못 봤지? <laughs> 하긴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.
그러니까 이제 끼리끼리 만나는 거죠.
아, 끼리끼리. 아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전화가 와서 이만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지금 여기가 저희 집에서 2시간 거리인데 제가 지금 집에 가면 내일이에요. <laughs> 지금 빨리 가야 돼가지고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좋은 말씀 해주신 또 우리 게스트로 오신 또 소개를 또 할 수가 없네, 이게 나오지 않으니까. 어쨌든 감사드리고 정말 자주 만들어 봐야겠네요. 여기까지 하죠, 그러면은.
네.
아, 그만하시죠. 집에 가야 됩니다, 이제. 집에 갑시다.
갑시다. 저 아들한테 전화하고 난리 났어요, 지금. <laughs>